뭐야? 허용을? 허용이겠지?
맞아요.
얘들아, 우리 어디까지 배웠니?
저희 지난 복습까지 했어요.
어?
복수 한번 했어요.
합의 법칙?
왜 법칙?
곱의 법칙까지 한 거 맞아? 우리 오늘은 뭐 복습한다고 했지?
조합.
조합, 순열.
신기하네. 조합부터 얘기하네. 순열과 조합 복습할 거라고 했어. 자, 오늘 할 게 많으니까 빨리빨리 봅시다. 우선 경우의 수는 정의가 뭐였다?
어떤 사건에
어떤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가지수. 그래서 그 가지수를 세려고 내가 뭐만 잘해주면 된다고 했어? 그치, 개수만 잘?
세면
카운팅만 잘하면 된다고 했지. 잠깐만 얘들아.
속하기 싫은가 봐요.
원래 자동으로
기억나. 플로잉.
복습할 거 뭐뭐라고 했어?
진짜 별로.
자, 그래서 경우의 수는 결국 뭐다? 가지수를 세는 일이다. 자, 오늘 복습할 거 뭐뭐라고 했어?
순열과 조합.
순열과 조합이야. 자, 순열은 N, P, R.
R.
뜻은 뭐다?
N개 중에 R개를 뽑아서 나열하는 거.
근데 그 중요한 게 그 N개가 어떤 N개야?
나열하는 거.
아니, 그 전에 N개가 어떤 N개다?
서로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서 나열하는 거야. 자, 조합은 뭐였어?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NCR이야. 얘는 NPR이랑 뭐만 달랐어?
나열하지 않아요.
그치, 나열하지 않고 뽑아오는 것만 달랐었지. 맞아?
네.
자, 요 말은 뭐냐면 NPR은 내가 여기 후보 몇 개 있어? 여기에?
N개.
전화 오셨는데요.
전화 종료. 자, 여기 몇 개?
N개.
N개의 후보가 있어. 그 중에서 뽑을 거야, 맞아?
네.
몇 번 뽑아?
R번.
R번 뽑는데 하나 뽑고 1등 자리에 두고 하나 뽑고 2등 자리에 두는 거야, 맞아?
네.
그런데 NCR은 이 N개 후보 중에 몇 개 가져오는 거야?
R개.
R개 가져오는 건데 얘는 굳이 이렇게 뽑을 필요 없지?
네.
그냥 여기서 내가 이렇게 R개만 가져오면 되는 거야.
네.
둘이 다른 개념 이해돼?
예.
자, 봅시다. NPR이 N개 중에 R개를 뽑아 나열한다고 했고, 이거를 다른 말로 고쳐 쓰면 N개 중에 R개를 택하는 이라고 하면 얘는 나열한데 안 들어가 있지. 그래서 뒤에 뭐라고 붙여줘야 돼?
어,
내가 여기 택하는까지 하면 나열한다 안 들어가 있지?
네.
그럼 뒤에 뭐라고 붙여줘야 돼?
순열.
순열이라고까지 붙여줘야 돼. 그러니까 문제에서 항상 잘 읽어야 돼. 택한다라고 했다고 조합 쓰면 안 된다, 그지? 자, 얘 공식 유도 한번 해봅시다. 나 후보 몇 개 가지고 있다고?
N개.
N개 가지고 있다고. 그 중에서 몇 개 뽑을 거야?
R.
R개 뽑아서 나열할 거야. 그 최종적으로 나열한 그 자리는 몇 자리야?
R자리.
R자리야. 다시 요거 몇 개라고 자리?
R개.
알게.
R개. 얘 몇 번째 자리?
첫 번째 자리.
첫 번째.
첫 번째 자리. 얘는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자리. 그 다음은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자리야. 얘들아, 그러면 저기 맨 뒤에는 몇 번째 자리야?
N번째.
마지막 자리.
N번째야, R번째야?
R번째.
R번.
R번째 자리야. 그 앞에는
R 마이너스 1번째.
I
R-1번째 자리. 총 몇 자리?
R개.
R R R R
R개 맞아?
네.
자, 그럼 봅시다. 내가 서로 다른 n개를 가지고, 서로 다른 n개란 말은 이렇게 생각해도 돼. 공이 1번부터 몇 번 공까지 있어?
R
R.
아니, 후보.
N번. N번.
n번 공까지 있지. 요거를 가지고 지금 자리 몇 개 만들어준다고?
R D.
R 자리 만들어줘서 하나씩 세워주는 거야, 공들을. 자, 근데 얘 결국 뭐랑 똑같냐면 여기 길 3개 중에 하나 선택하고 길 2개 중에 하나 선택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거랑 같은 개념이었지.
네. 네.
이거 개수 어떻게 생기니?
3 곱하기 2요.
3 곱하기 2 요렇게 썼어.
2요.
자, 얘도 개수 세서 각각 자리에 올 수 있는 후보 개수 센 다음에 뭐 해줄 거야?
곱해줘.
곱해줄 거예요.
다 곱해줄 거야. 이해돼? 자, 후보 몇 개?
N개.
R I N N
N개. N개. 첫 번째 자리에 몇 개 올 수 있어?
N
N개.
N개 올 수 있는 거 맞아? 그럼 생각해봐. 1번부터 N개 중에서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공을 뽑는 가지수는 N개야.
N
만약에 이 자리에 3번 공이 하나 왔다고 치자.
네.
그러면 그 다음 자리는 후보 몇 개?
N-1개.
N-1개. N개 중에 하나 줄었잖아. 그래서 N-1개 맞니?
네.
네.
맞지? 자, 그 다음은 뭐야?
N-2개.
하나 더 줄여.
N-2개 맞아?
네.
자, 그럼 질문. 여기 맨 뒤에는 몇 개야? 윤구야, 너 보고 있는 거지? 잘 안 보여? 고개 아파?
응?
고개 아파?
응.
아니야? 자, 여기는 몇 개야, 얘들아?
N-R.
잘 생각해봐.
N-R R-1개. R 플러스 1개.
<laughs> 자, 첫 번째 때 n 빼기 얼마야, 얘?
0.
n 빼기 제로. 두 번째 때 얼마 뺐어? 1 뺐어.
빼기 2.
세 번째 때 얼마 뺐어?
빼기 2.
2 뺐어. 자, r번째 때 몇 개 빼야 돼?
N 마이너스 R 플러스 R.
R
n에서 몇 개 뺀다?
R 개 빼고 플러스 1.
얼마나
R-1개. 아유, 요렇게?
네? 네.
예.
맞아? 하나 부족하게 빼는 거지.
예.
네.
얘들아, 요거 저는 얘보다 하나 많아, 적어?
많아.
많아요.
아니 저거
많지.
얘는 얘보다 하나 많아야 돼.
많아요.
얘가 얘보다 하나 많잖아. 맞아? 그럼 얘는 뭐야? 여기 뒤에 거에서 플러스 1 맞니?
네.
굳이 정리하자면 n 빼기 r 마이너스 2였겠지.
2.
맞아? 내가 얘 그냥 쭉 써주면 맨 뒤에 이거 오는 거 맞아?
예.
네.
그 앞에 거는 맨 뒤에 거에다 플러스 1 해주는 거지. 자, 내가 얘를 다 어떻게 해준다고?
곱해줄 거예요.
곱해준다고? 곱해주면은 요거 나오지?
네.
자, 요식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봅시다. 내가 원하는 거는 뭐냐면 NPR이라고 하는 애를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싶어. 얘가 뭔데? 첫 번째 n 곱하기
N 마이너스
n-1, n-2 쭉 어디까지 곱해줘? 맨 마지막 뭐였어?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플러스 1.
그치, n-r 플러스 1까지 곱해줄 거야. 근데 나는 얘를 어떻게 정리하고 싶냐면 factorial 개념을 활용하고 싶어. 얘들아, 3 factorial은 뭐야? 3 곱하기 2 곱하기 1.
곱하기
5팩은 5, 4, 3, 2, 1.
5 4
n팩은 n부터 그 다음 뭐야?
N 마이너스 1 1.
n-1 쭉 어디까지 곱한 거야? 1까지 곱한 거야.
네.
자, 얘도 n부터 뭔가 줄여나갈 거지.
네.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은 얘들아, 요 식은 2식 곱하기 1이랑 같은 식 맞아?
네.
맞아? 내가 요 1이라고 하는 애는 분자 분모에 같은 수를 올려주고 내려줘도 1이지.
네.
그럼 원래 요 숫자 그대로잖아.
네.
근데 뭐가 올라갔으면 좋겠어?
N팩.
잘 생각해봐.
N 마이너스
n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줄여나갔어.
네.
그러면 얘보다 하나 더
N 마이너스
작은 애. 이거 맞아?
네.
그 다음은 얘보다 하나 더 작은 애.
N 마이너스
작은 애를 줄여나가면서 어디까지 작게 줄일 거야?
1.
마지막에 2 곱하기 1 이렇게 남겠지.
네.
예.
그럼 얘랑 똑같은 애를 밑에 써주면 되지.
네.
그러면 n-r 그 다음에 또 작은 거 곱하기 2 곱하기 1까지 오는 거야. 그럼 이제 나는 factorial을 쓰고 싶어서 이렇게 했어. 이 중에서 너네 뭐만 바라볼래?
위에랑 아래.
2요.
위에 아래 분리해서 보자. 어떻게?
N factorial.
위에 다 N팩.
숑. 맞아?
네.
얘들아, 이거 1부터 어디까지 곱한 거야?
N
N까지.
n까지 곱한 거야. 그럼 얘를 뭐라고 쓸 수 있어?
N factorial.
n팩 나누기 얘는 1부터
N 마이너스
R
n-r까지니까 n-r 팩 맞니?
네.
그럼 얘는 이거가 정의상으로는 식으로 이렇게 되는데 여기까지
예.
네.
얘를 factorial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정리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런데 내가 수원수도 가르칠 때 항상 뭐라고 했었지? 새로운 문자를 도입하면은 문자의 전제 조건에 주의하자.
정의. 정의.
자, P permutation 빼고 문자 몇 개 들어가 있어 지금?
두 개요.
두 개 들어가 있어. R이 크겠니? N이 크겠니?
N이요.
그치. N이 좀 더 클 가능성이 크지?
네.
R이랑 N이랑 같아도 돼?
네.
네.
돼. 왜? 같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야? N개를 다 그대로 나열하는 거야.
가져오는
근데 R은 0
안 돼요.
이상이어야 되지.
이상해야 돼요.
R이 0이면 아무것도 안 가져오는 그 케이스를 가지고 얘기할 거야. 자, 봅시다. NPN은 뭘까?
N factorial.
후보 그대로를 다 줄 세우는 거야. 그럼 얘는 N팩 맞니?
네.
얘들아, 얘를 내가 이거 이용해서 한번 써볼게. 자,
4.
분자 뭐야?
N factorial
N 팩이요.
N팩. 분모 뭐야?
0.
N 0팩이요.
그치. N 빼기 N factorial이지. 그럼 얘는 0팩 분의 N팩 맞아?
네.
이게 N팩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얘가 뭐라고 정의될 수밖에 없어.
1.
1. 그러니까 우리는 0팩을 뭐라고 정의해준다고?
1.
1이라고 약속하는 거야. 맞아? 자, NP0가 있고 0팩은 우리가 1이라고 약속해줬고 NP0 얼마니?
1.
NP0는 얘들아 이거 식상으로 놓으면은 N팩분의 N팩이지.
네.
약분해서 1 되는 건데 의미로 생각해보면 N개 중에 아무것도 안 뽑는 경우의 수 몇 개라고?
한 개.
한 개. 요거 조금 헷갈리지? 안 뽑는 바로 그 경우가 하나인 거야.
네.
이해되니? 아무것도 안 뽑는 경우의 수가 하나인 거야. 아무것도 안 뽑는 바로 그 사건 경우의 수 하나. 자, 여기까지 질문 있는 사람. 마이크 좀 자꾸 들렸다 안 들렸다 불편하지?
네.
나도. <laughs> 자, 그러면 얘를 요렇게 정리하면 되고, 전제 조건 R과 N의 조건 써줘야 되고, NPN은 N 팩토리얼인데 걔는 1부터 N까지 다 곱한 거였고, NP0 얼마?
1.
아무것도 안 뽑는 경우의 수는 한 개, 0팩은 뭐라고 약속한다?
네. 1.
1로 약속한다. 맞아?
네.
여기까지가 너네가 permutation에 관한, 순열에 관한 기본 내용이었어. 자, 이제 뭐 하러 가야 돼?
Combination.
Combination 하러 갑시다. NCR 봅시다. 자, NCR을 볼 건데 얘는 뭐다? N개 중에 R개를 이렇게 가져오기만 한 거야.
R개를 뽑는 거.
어떻게 가져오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내 품 안에 혹은 내 주머니 안에 공 몇 개 들어있으면 돼?
알게.
R개만 잘 들어있으면 돼. 맞아? 자, 봅시다.
네.
내가 요렇게 볼게. OC3과 OP3을 한번 비교해 볼게. 자, OP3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1번, 2번, 3번, 4번, 5번, 0. 자, 5개 중에 3개 나열할 건데 요 5개가 같다 다르다?
다르다.
모두 다 달라야 된다. 그럼 공 5개 번호 써있는 공으로 봐도 돼?
네.
자, 이 중에서 3개를 뽑아서 나열할 거야. 얘들아, 얘는 1, 2, 3 요렇게 뽑는 거랑 1, 3, 2 요렇게 뽑는 거랑 어때?
달라요.
달라요.
다른 케이스야. 요런 거 몇 개 생길 수 있어?
예스.
6개. 맞아? 요 6개 왜? 1, 2, 3, 0을 나열하는 경우에서 몇 개?
저 순서 3팩.
3팩.
3 factorial이거든. 그런데 5C3은 내 주머니 안에 요 구슬이 들어있기만 하면은 얘는 다 뭘로 세주는 거야?
한,
한 개.
하나로 세주는 거야. 이해돼?
예.
예.
근데 P 입장에서는, 순열 입장에서는 요 세 구슬 가지고 몇 개로 세줄 수 있어?
여섯.
6개로 세줄 수 있다고.
네.
다시 내 주머니 안에 번호 1, 2, 3짜리가 어떻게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그냥 들어있기만 하면 얘는 하나야. 한 가지 케이스인데 얘는 요 하나를 가지고도 6개를 다 다르게 세주는 거야. 그럼 우리는 5C3이라고 하는 거는 내 주머니 안에 구슬 3개를 넣는 방법에 쓰고 이 3개를 가지고 나열하는 경우에서 몇 개?
3팩.
3팩이 뭐라고?
NP3. 아, OP3.
5P3이라고. 다시 얘는 뽑았어. 뽑고 얘는 뭐 하는 거야?
나열하는 거.
나열했어. 근데 그게 바로 뭐야?
순열.
순열이잖아. 이해돼?
네.
자, 창문 뒤에 좀 열어줄래? 열려있나? 야, 너네 패딩 안 더워? 괜찮아?
예.
자, 요거 이해되니?
네.
그러면 나 바로 combination 유도할 수 있지?
네.
어떻게 유도할 거야?
N C.
NCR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N개, 1번부터 N개, N까지 써있는 구슬 중에 R개를 갖고 올 거야. 갖고 왔어. 갖고 온 다음에 걔를 어떻게 할 거야? 줄을 세웠어. R개를 가지고.
네.
뽑은 다음 나열이야. 그럼 뭐라고?
순열.
순열이라고. 얘는 뭐야? 5. NP?
R.
맞아? 그럼 이거 가지고 이거식 유도할 수 있지?
네.
NCR은 얼마다?
R
R팩 분의
N P R
N P R.
NPR이다. 얘 정리하면 뭐다? R팩 그대로 두고,
N 마이너스 R 분의
그치, N-R팩 분의
N
N P
N팩이다. 맞아?
네.
요거 두 개 정도는 외워줘야 돼. 요렇게 두 개 외워야 돼. 얘도 전제 조건 붙지. 뭐다? R이 0 이상
N 이하.
N 이하다. 마찬가지로 거기 뭐뭐 있니? 야, NP0 얼마였어? 얘들아.
1
1이었어. 안 뽑는 경우 바로 그거 하나. NC0 얼마?
1
1. NCN은 얼마야?
1
1이야. 자, 이거 여기에다 대입해서 구해도 되는데 의미로 생각해보자. 후보 몇 개야?
N N
N개야. 이 중에서 나 몇 개 필요해?
전부 다.
전부 다 갖고 와서 주머니에 넣으면 돼. 그거 하나밖에 없지.
네.
예.
그러면 1 맞니?
네.
자, NC1은 뭐야?
이 중에서 몇 개 선택할 거야?
N 한 개.
하나. 후보 몇 개 있어?
N개.
N개 있어. 하나 갖고 오는 거 N개 맞니?
네.
네.
여기다 대입해도 되지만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지.
네.
예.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두 가지가 더 있어. 뭐야? 불러봐. 첫 번째 식.
NCR
NCR은
N
N C N minus R.
NC N-R. 자, 두 번째 식 불러볼래?
NCR은 N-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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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NCR은 N-1C R-1 더하기 N-1C R. 자, 첫 번째 거 대수적으로 증명할 수 있기는 해.
네.
하지만 의미로 생각해보자. 자, 얘들아, 얘 이거 무슨 의미야? 이거랑 이거랑 같대. 뭔 말이야?
안 뽑을 걸 뽑는 경우.
요거 이해되니?
안 뽑는 게
안 뽑을 걸 뽑는 경우.
얘들아, 너네 이쪽을 바라보고 수업 들으려고 돌린 거야? 저기 기대려고 돌린 거야?
네.
Flex 씨. 어? 자, 얘들아, 요거 의미로 뭐야? N개 중에 R개를 뽑는 경우의 수랑 몇 개 뽑는 거랑 같대.
안 뽑는 거.
안 뽑는 거.
안 뽑는
아니, 요거 의미. N개 중에 몇 개 뽑아?
N 마이너스
N-R개 뽑는 거랑 같대. 뭔 말이야, 이게?
안 뽑는 걸 뽑는다고 가정했을 때 똑같다.
그치, 그치. 봐봐. 후보 몇 개 있어?
N개.
N개 있어.
N개.
나 몇 개 필요해?
R개.
R개를 이렇게 가져올 거야. 내가 이거 선택하나 얘 갖다 버리나 똑같지?
네.
다시 우리 반의 환경부장 몇 명?
두 명.
어.
두 명이야.
아, 그래요?
환경부장 2명 뽑는 거는 회장, 부회장 뽑는 거랑 다르지?
예.
네.
회장, 부회장은 누가 회장이고 누가 부회장이냐 다르지?
네.
환경부장은 같지?
네.
환경부장 2명 뽑는 거랑 뭐랑 똑같아? 우리 반 몇 명?
28명. 아예
30명?
30명 28명.
2명 뽑는 거랑 28명 뽑아서 갖다 버리는 거랑 똑같지?
네.
오, 거의.
<laughs> 이해돼? 다시 R개 뽑는 거나 안 뽑을 거 n-r개를 골라서 버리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이해돼?
네.
자, 그 다음 거 두 번째식 봅시다. 얘가 얘랑 똑같대. 대수적으로 먼저 증명해보고 의미론적으로 살펴봅시다. 얘들아, 얘 증명할 건데 얘가 이렇게 되는 거 증명하는 게 편할까?
네.
오른쪽이 왼쪽 되는 거 증명하는 게 편할까?
오른쪽에서 왼쪽.
오른쪽이 왼쪽 되는 거.
<laughs> 맞아. 이 간단한 거를 굳이 분리하는 것보단 얘를, 복잡한 얘를 정리하다 보면 이렇게 되는 게 편하겠지.
네.
네.
아직 우리는 얘가 같은지 몰라.
몰라.
모르는 상태로 증명할 거니까 얘만 우변만 쓰고 시작합시다. n-1c r-1 더하기 n-1c r. 그냥 직접 더할 거야. 자, 봅시다. 얘는 어떻게 돼?
N 마이너스 R 마이너스 1
R 마이너스
R-1 factorial 곱하기
N 마이너스 R
M 마이너스
여기서 이거 빼니까 그치 n-r factorial 분의 얼마?
M 마이너스 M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
N 마이너스
그치 n-1 factorial 맞아?
factorial.
네.
네.
자, 더하기 이 뒤에 거 어떻게 돼?
R factorial
R
R factorial 곱하기
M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r 1 factorial 분의
N 마이너스 1 factorial.
N 마이너스
n-1 factorial 맞니?
네.
네.
자, 우리 통분할 거야.
예.
어떻게 통분해? 자, 2분의 1 더하기 6분의 1 어떻게 통분해?
상속해줘요.
그치? 얘 배수에다 맞춰주는 거지. 공배수에다가.
네.
네.
요 개념 그대로 할 거야. 자, 얘는 밑에 분모가 이거 곱하기 요거고 얘는 이거 곱하기 요거야.
예.
자, 얘가 커, 얘가 커.
R R이요.
써요.
얘가 더 큰 거야.
네.
그럼 여기 맞춰주는 거 맞아?
예.
네.
그럼 내가 만들어주는 최종적인 분수의 분모는 어떻게 되냐면 R팩이 되는 거야.
네.
맞아? 그 다음 얘들아, 얘가 크니 얘가 크니?
N 마이너스 R 팩이요.
예요.
얘가 더 큰 거야.
네.
얘는 마이너스 1 했으니까 그럼 여기다 맞춰주는 거지.
네.
예.
그러면 n-r factorial 되는 거지.
팩. 예.
예.
자, 분의 플러스는 그대로 갖고 올 거고, 자, 내가 여기다가 뭐 써줘야지 얘랑 같아지는지 봅시다. 일단 얘는 그대로 필요하지.
네.
그래서 n-1 factorial 써줄 거고, 내가 여기다가 뭘 올려줘야 이 왼쪽 부분이 얘랑 똑같아질까?
R.
R.
R 맞니?
네.
네.
내가 여기다가 R을 곱해주는 순간 여기 R 하나, R factorial에서 R 하나 사라져서 R-1 factorial 남는 거야.
네.
자, 뒤에는 어떻게 돼? n-1 factorial 그대로 쓰고
N 마이너스 R을 곱해줘요.
N-R factorial.
얘랑, 그치? 얘랑 얘랑 똑같지? 얘 하나 없애줘야 되지?
네.
그러면 뒤에 뭐 써줘야 돼?
N 마이너스 R.
n-r을 통째로 써주는 순간 n-r 하나, n-r 하나 사라져서 얘가 남는 거지?
네.
모르겠는 사람? 없어? 자, 그럼 얘들아, 지금 분자에 뭐 공통이야?
N 마이너스 1 팩.
자, 얘 공통인 거 맞아?
네.
공통으로 묶어줍시다. n-1팩 써주고
네.
바로 열고
R 플러스 N 마이너스 1.
R 더하기 n-r 맞니?
네.
자, 밑에 남는 건 r팩 n-r팩. 얘들아, 요거 정리하면 뭔데?
N이요.
n이잖아. n-1팩 곱하기 n은 얼마야?
N 팩이요.
n팩 맞아? 밑에 거 r팩 n-r팩 맞니?
네.
요거가 뭔데?
N 빼기
M
N, C,
N P N C R.
C R.
R인데 외우라고 하는 이유가 있지.
네.
예.
얘를 보고 얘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얘를 보고 얘를 아는 것도 중요해. <laughs> 우영아, 너무 힘들어 보인다. 정신 차려. 자, 괜찮아?
네.
예.
얘들아, 지금 내가 한 건 뭐냐면 요 등식을 우변을 정리해서 좌변으로 만들었어. 얘도 이렇게 하면 돼. 하면 되는데 얘는 사실 의미로 파악이 가능하지. 의미로.
네.
R개 선택하나 나머지 걸 버리는 걸 선택하나 같다. 얘들아, 얘 의미로 이해할 수 있겠어 혹시?
어,
네.
의미로 이해하는 건 이걸 가지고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좀 더 편해. 지금 증명은 반대가 편했는데 무슨 의미일까? 조금 어렵지 요거는. 생각해봐.
어,
무슨 의미인 것 같아?
N개 중에서 R-1개 먼저 뽑은 다음에 그 후에 나머지 있는 것들.
근데 지금 뽑은 다음에라고 하면 잇따라잖아, 그지?
아, 아니야. 네.
연달아. 그거는 뭔가 곱셈이 나왔겠지, 그지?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같아? 플렉스 씨! 플렉스 씨 일어나! 자, 이거 무슨 의미일까? 힌트, 덧셈 법칙.
같은
덧셈이잖아, 지금 이거. 덧셈이지, 그지?
네.
무슨 의미일까?
어, 아,
아.
어? 아닌데?
잘 생각해봐.
이거 10 줄일 때 쓰는
식
이거 줄일 때 아니
줄일 때?
아,
30초만 생각해보고 내가 정답 얘기해줄게.
음,
생각했어요.
생각했어?
뭐야.
뭐야?
뭐야.
에?
모르겠어?
30초 생각했어요.
30초 생각했어? 30초 아직 안 지났어. 자, 얘 의미가 뭐라고? NCR?
N개 중에서 R개를 뽑는
N개 중에 R개 중에서
그치. 후보 몇 개야?
N개 아
N개요.
오! 아, 뭐야?
한 개 빼놓고 모르는
오! 맞아. 다시. 얘들아, 이거 N까지 후보가 있어.
네.
이 중에 몇 개 뽑고 싶어?
알게
R개 뽑고 싶어? 우리는 뭐 할 거냐면 R개를 뽑는 모든 경우의 수 다 갖고 오는 거지.
네.
자, 보자. N개 중 R개를 뽑는 경우 다 생각해보자. 집합으로 한번 생각해볼까? 여기 요거 안에 들어있는 원소 다 세주면 NCR 맞니?
네.
근데 나는 어떻게 세줄 거냐면 어떤 공 하나 집어넣고 걔 입장에서 생각해주는 거야. 자, 번호 아무거나 불러봐.
7번이요.
7번. 자, 그럼 7번 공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N개 중 R개를 뽑는 모든 경우는 두 개로 나눌 수 있어. 어떻게 나눌 수 있어?
그치. 7이 뽑혔거나, 아니, 뽑히거나, 7이
이거나
뽑히지 않거나.
알게.
이해되니?
네.
N개 중 R개를 뽑는 모든 케이스 안에는 얘 아니면 얘야. 봐봐. 얘 아니면 얘다라는 말은 무슨 법칙?
덧셈 법칙.
덧셈 법칙.
법칙.
얘네 둘이 동시에 절대 일어날 수 없지.
네.
그러면 요거 둘을 더해야 요 전체가 되는 거지.
네.
자, 그럼 봅시다. 요거 왼쪽 거부터 개수 세봅시다. 나 후보 몇 개?
N 마이너스
N-1개.
후보.
N개.
N개.
N개. 이 중에서 R개 뽑을 건데 7이 뽑힌 케이스는 일단 7을 뽑아. 그 다음에 얘 옆에다가 잘 모셔놔.
네. 네.
그럼 나 후보 이제 몇 개 남았어?
N-1.
N-1개.
N-1개 남았지. 이 중에 몇 개 뽑으면 돼?
R-1.
R-1개. 왜? 하나는 이미
뽑아요.
뽑았으니까.
뽑았으니까. 그럼 얘 뭐야? N-1C R-1이야.
R-1.
자, 얘는 뭐야? 7이 안 뽑혀야 된대, 절대. 그러면 후보 N개 중에 7은 어떻게?
버려요.
빼버려요.
갖다 버려. 갖다 버리면 후보 몇 개 남았어?
N-
N-1.
그치, N-1개 남았는데 몇 개 뽑아야 돼?
R개.
얘는 이번에는 R개 뽑아야 돼. 왜냐면 얘는 이제 안 뽑을 애잖아. 그러면 얘 아니면 얘지.
네.
근데 이 둘을 다 더하면 얘 맞지?
네.
이게 의미가 그럼 의미론적으로 이해되니?
오.
근데 이거 꼭 7번일 필요 있어?
없어요.
없어. 모든 케이스가 다 가능해. 하지만 그거 하나를 놓고 본다면 얘 아니면 얘니까 이렇게 표현이 가능해. 이해돼? 대수적으로 증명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확률 단원은 뭔가 의미가 있는 단원이니까 이렇게 의미론적으로 생각해줘도 되지. 괜찮아? 자, 그러면은 오늘 복습이 여기까지고 뒤에 보면 문제가 있지?
네.
자, 문제 어떻게 해야 될까?
숙제?
틈틈이 풀어봐. 쉬는 시간에. 지금도 조금 시간이 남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프린트 보면은 3번에 너네 의견을 쓰는 란이 있어. 요거를 써서 오늘 선생님이 좀 가져갈게. 왜 놀래?
오늘 가져가요?
어려운 거 물어보는 거 아닌데?